D46 이제 46일 남았습니다. 기도에 동참하시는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는 며칠 전 몽골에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현지 몽골 목회자 부부인데요. 그분들이 한때 북한 노동자를 섬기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섬겼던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, 몽골은 지금도 많은 북한 노동자들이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제가 방문했을 때 저를 섬겨주셨던 몽골 전도사님, 그분 또한 주말에는 사역을 하지만 주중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한다고 합니다. 그 아파트에만 20명의 북한 노동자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. 뿐만 아니라 몽골은 지금도 비자 없이 북한을 방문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목회자 부부가 한 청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청년은 정말 빠른 시일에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제자 양육을 잘 받았다라고 합니다. 귀국 날짜가 다가오니까 목회자 부부에게 특별한 부탁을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 부탁은 다름이 아니라 자기를 북한 선교사로 파송해 달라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자기가 북한으로 돌아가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전도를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, 자기가 아끼는 사람, 자기 주변에 신뢰할 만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예배가 없는 그 땅, 교회가 없는 그 땅에 두 명이 모이든 세 명이 모이든 예배와 기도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눈물로 파송을 해서 결국 귀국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. 이 이야기를 듣는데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졌는지 모릅니다. 정말 그 척박한 북한 땅에도 지금 남모르게 예배하는 공동체가 있겠구나 하는 어떤 참 기대와 확신이 생겼고요. 또 이 이야기는 이 목회자 부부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많은 다른 분들에게도 들었던 이야기입니다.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지금 50일 작정 기도를 하고 있고 또 우리 사랑의 봉사단에서 준비한 10가지 Billion Soul Harvest를 위한 기도 제목 가운데 여덟 번째가 기억이 났습니다. 여러분, 그 용지를 받으셨으면 아시겠지만 여덟 번째는 바로 Blessing Korea, 선교 통일 한국을 위한 기도문입니다. 이 시간에 그 기도를 드리기를 원하는데요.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 자신도 50일을 작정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찍다 보면은 스스로 채식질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다소 좀 두서없이 이렇게 전하게 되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뭐 편집할 시간도 없고 또 그런 실력도 안 되고요. 그냥 단 한 번에 단 한 컷으로 찍게 되니까 좀 발음이 부족하고 또 말이 서투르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내용만 잘 받아주시고 함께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. 저는 지금 또다시 핀란드로 이제 출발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에 우리 기도문 10개 가운데 8번째를 상기하며 주님 앞에 올려드리길 원합니다. 아버지, 우리나라를 축복하여 주옵소서. 남한에게 부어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가 속히 북녘 땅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남북 통일이 오직 복음 안에서 온전하고 완전하게 주님의 뜻에 이루어지게 따라서 이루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의 통일이 그저 우리만의 통일이 아니라 이 마지막 때에 세계 선교를 감당할 수 있는 선교 통일 한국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, 계속해서 저희들 이제 46일 앞으로 다가온 Global Harvest Summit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이 일을 위해서 참 금식하며 작정하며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의 모든 권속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셔서 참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또 기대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파이팅입니다.